안녕하세요. 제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시월 십삼일 목요일 날인데요. 장이 끝났습니다. 장이 끝나고 제가 유튜브 앞에 섰는데요. 옵션 만기날이었죠, 오늘이. 근데 요사이 장이 정말 한숨만 나고 있습니다. 십일조 원의 증시 안정 펀드와 한시적 공매도 금지 이야기가 솔솔 나오고 있으니 우리 투자가 여러분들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인내의 구간으로 생각하고 장의 안정을 기대해 봐야 하겠습니다. 다만 그렇다면 우리 대박님께서는 이러한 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하겠는데요. 지금은 제가 저번 유튜브에서도 누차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재료가 확실하고 수급이 몰리는 종목, 철저한 개별 종목 대응만이 이러한 장을 슬기롭게 넘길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요, 제가 깜짝 놀랐는데 이 박약사가 드리는 선물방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텔레그램 사기치는 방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 제 이름을 도용을 하고 이런 그 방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기회를 빌어 어, 사칭방이라고 박약사가 드리는 선물방 구독자가 천사백이십구 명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방에 주의를 하시라고 들어가신 분들은 빨리 나오시기 바랍니다. 제 이렇게 이름, 얼굴까지, 얼굴도 만들어 가지고 어, 이렇게 아주 근사하게 만들어서 하시는 분이 참 저도 혀를 찼습니다. 아, 그러니까 좀 주의하시고, 어, 저희 그 방은요, 이렇게 그, 이렇게 방을 만들지 않고 전화번호를 분명히 명기를 해 놓을 테니까 꼭 확인하시고, 어, 말하자면 피해가 보는 일이 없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도, 어, 당황스럽고 이렇게 특이한 그런 그림까지 그려가지고, 어, 글도 아주 근사하게 썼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약사입니다. 하락장이 거듭되며 정말 매매하기 까다로운 장입니다. 오늘 씨피아이 발표 어, 이전 중요한 자리인 만큼 과연 오늘 반등을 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을 썼어요. 그래가지고 어, 정말 그 참 별싫은 사람들 다 있네요. 어, 그러니까 한번 주의를 해주시고, 이 방에 에, 그 박약사가 드리는 선물방이라고 하는 방에 들어가 계신 분들은 나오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다음 강의 이어나가겠습니다. 몇몇 종목들은 최저점에서 서서히 물량을 모아가면 지수 상승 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또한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 생각 속에 우리 대박님들과 몇몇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매수 추천을 말씀드렸던 몇몇 종목을 말씀드리고, 오늘은 상승할 여지가 있거나 관심을 둬야 할 만한 몇 가지 종목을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지금 종합주가 지수인데요. 어, 사실 요사이 수익을 내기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다만 종목을 우리가 잘 선별만 하면은 에, 짭짤한 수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바로 지금 하나의 시기인 듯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그 지금 이렇게 에, 바닥이 어딘 줄을 모르고 추락하는 우리 증시를 보고 좀 답답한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만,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거래량이 수북이 쌓이죠. 이 거래량이 수북이 쌓이는 것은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여기 그 종합주가 지수인데요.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있는 것은 동전주, 그러니까 동전주들이 이렇게 천원짜리 미만을 보고 동전주라고 합니다. 천원짜리, <coughs> 천원짜리 미만 동전주들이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거래가 상당히 수북원이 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착시현상입니다. 지금 실질적으로는 거래 대금과 현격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그 거래량이 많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동전주가 많아서 이렇게 거래가 많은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그 몇몇 종목들 한번 일단 한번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박약사가 정말로 말씀드린 종목들이 그나마 이 어려운 장에서 잘 버티고 수익을 내주는 종목들이 짭짤하게 있는가 하면 정말로 어, 지칠 줄 모르고 상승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예, 이러한 장에서는 매매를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니까 하나의 그 어떤 개별 종목으로, 가벼운 종목으로, 재료가 확실한 종목으로, 섹터가 있는 종목으로, 수급이 몰리는 종목으로, 수급이 몰리지 않으면 절대 들어가면 안 되겠어요. 일단 수급이 몰려야 돼요. 그래서 거래가 확실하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추종을 불허하게 일단 거래가 들어와야 됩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다고 한들 거래가 안 들어오면은 줄줄줄줄줄 색이 마련이고, 이러한 장에서는 조금만 올라가면 그냥 두드리 맞는 그러한 현상이 바로 어, 빚어지곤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일단 차트를 보면서 잠깐 말씀드리겠는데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요, 어, 자, 셀트리온과 셀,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이 그나마, 아, 우리 이 여러분들 그 어떤 그 차트 모양새가 <coughs> 좋다고 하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그 코스닥에서, 어, 그나마 중기적으로 한번 우리가 매수를 해볼 만한 종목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입니다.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린 그 알티캐스트, 자, 알티캐스트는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했냐면 이 상한가를 치고 거래량이 이렇게 바짝 섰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거래가 상한가를 치고 거래가 있다가 거래가 없이 쭉 빨았죠. 거래가 없이 쭉 빨았을 때는 우리가 한번 뭘 보냐면은, 어, 이렇게 그 여기서 상한가 근처까지 한번 올라갔어요. 이렇게 세게요. 그러니까 물론 이게 이제 올라가서 다행입니다만은 우리가 종목을 볼 때도 지금 이런, 이런 종목을 보자 이거요. 말하자면 다른 종목을 보는 게 아니고. 자, 알티캐스트 오늘 거래량이 아주 조금으로, 어, 지금 거래가 굉장히 그 조금으로 밀렸죠. 이 거래량에 비해서. 그러면 내일 한 이십일선에서 부근에서 한번 우리가, 어, 매수를 해놓고 한번, 에, 보는 그러한 그 관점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런 종목은 지금 돈이 돌아가지고 거래가 수북원이 돌았다 이 말이에요. 그냥 올라도 이런 종목이 힘있게 올라요. 자, 삼성생명. 삼성생명은 오늘 같은 장에도 지금 빠지지 않고 올랐어요. 제가 저번에 우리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종목이 삼성생명입니다. 어, 그래서 이 삼성생명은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에, 이렇게 틀어요. 말하자면. 그리고 지금 기관에서 연기금에서 강력하게 사러 들어오니까 물론 이런 종목도 장이 좋아야 쭉쭉쭉쭉쭉 올라가는데 장이 나쁘면 이렇게 큰 메리트가 없이 옆으로 횡보하거나 이렇게 그런 경우가 허다해요. 근데 다만 저점 주가가 만일에 다시 이것이 육만 원 밑으로 떨어진다고 했을 경우에는 이런 종목을 한번 우리가 노려보자 이거예요. 예. 지금 셀트리온과 비슷하게 이렇게 움직거리잖아요. 말하자면 셀트리온과 비슷한 그 어떤 그 차트 모양 흐름으로 움직거리는 것이 삼성생명입니다. 돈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한번 주워 담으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그린케미칼. 그린케미칼은요, 우리 대박클럽에서도 사실은 오늘 제가 매수를 시켰습니다. 아, 이 대박클럽에서도, 우리 대박클럽에서도 매수를 시켰는데, 이런 종목이 이렇게 그 지금 여기서 수익을 한번 내다가 다시 한번 여-, 어저께도 매매도 했고, 근데 이, 이 그린케미칼이 지금 배터리 삼백, 아, 칠백삼십 킬로미터인가? 그 갈 수 있는 것도 개발을 했고, 그 다음에 탄소 중립으로서 세계적인 그, 어, 기업들이 지금, 어, 거기다가 돈을 쏟아붓고, 어, 있어야만 되고, 전 세계적인 그 어떤 이슈거리가 탄소 중립입니다. 탄소 중립의 그린케미칼. 그 다음에 에, 그 배터리도 하나의 그 어떤 그 개발을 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주목받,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그 회사입니다만은, 지금 너무나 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쭉 옆으로 대롱대롱하니 매달리고 있어요. 이 매달리고 있다 갑자기 한번 뜹니다. 아, 이 그린케미칼은 곧 죽을 만한 주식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대박클럽에서도 이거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흥아해운. 흥아해운은 제가 그때 한번, 음, 그 우리 그 대박, 대박님들에게 여기서 이 얘기를 했었죠. 여기서 이 얘기를 했는데, 이때 그, 그, 자, 이 거래가 이렇게 바짝 섰어요. 그리고 더 한번 섰죠. 이게 더 한번 섰는데, 이렇게 거래가 없이 쭉 빨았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노리라, 노리라 이 말이에요. 이런 종목을. 이런 종목이 거래가 서고 거래가 쑥 빠졌을 때 노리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서 상한가가 나와버렸죠. 이게 상한가 두 번이나 나왔어요. 이런 어려운, 어려운 장에서. 그러면 이 흥아해운은 지금 오늘 거래가 너무나 윗거래 달리고 터졌기 때문에 내일은 또 조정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곧 죽을 주식이 아니에요. 한 이 정도 또 오면은 또 시작합니다. 아, 그래서 이런 종목은 매매를 우리가 눈을 부릅뜨고 잘 해보라, 해봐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한번 제가, 아, 이 그 한번 꼭 그 여기서 말씀드릴 사항은 뭐냐면, 이렇게 거래가 터지고 음봉으로 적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빠졌을 때 두 번, 세 번 이상 빠져버리면 안 돼요. 두 번까지도 괜찮아요. 두 번까지도. 두 번까지도. 근데 이렇게 두 번 이상 거래가 안 올라가고 거래가 쑥 빠졌다가 옆으로 횡보하면 괜찮은데, 두 번이 쭉 빠진 종목들은 약간 눈에서 제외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 빠졌을 때 바로 양봉으로 쓰는 종목들이 알짜배기다 이 말이에요. 진짜배기다 이 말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거래가 실리고 음봉으로 한 번만 빠지고 바로 양봉으로 돌아서는 종목들이 진짜백이고, 두 번까지는 상관이 없습니다만 세 번째 슬슬슬슬 빠지는 종목들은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다. 내가 이 말을 꼭 한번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대박님들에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이렇게 거래가 터지고 한 번 정도 이렇게 살짝 음봉으로 빠졌을 때 거래 다음에 양봉으로 쓰는 종목들이 가장 좋다. 이때를 노려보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때 음봉으로 이렇게 빠져가지고 다시 빠지면은 안 빠져야 돼요. 옆으로. 옆으로 횡보해야 돼요. 쭉 빠져버리면 쭉 빠질 수가 있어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이제 한미글로벌. 요 종목은 좀 주의하라고 그랬죠. 이때. 자, 지금 조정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어제도 양봉으로 올라가는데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갔다는 얘기는 이 세력들이 좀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어, 지금 팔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하고 이, 이 한미글로벌은 이제 조금, 어, 여기서 거래가 좀 줄어들어야 돼요. 거래가 이십일선 부근에서 거래가 줄어들었을 때 우리가 한번 눈을 좀 돌려보자. 지금 그 다음 이제 이수화학입니다. 이수화학은 지금 여기서 이 박스권에서 이십일선 밑에 하고 육십일선, 이게 육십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서 노는 종목들을 지금 잘 봐야 되겠는데, 이 종목이 앞에서 크게 산을 만들었던 종목들을 주시해야 돼요. 이게 눌림목 찬스라고 그러죠. 소위 말해서. 그러면 눌림목 찬스가 가장 좋을 때는 언제냐? 육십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 있는 종목 중에서 재료가 있고 올라갈 때 힘차게 올라갔던 종목들이 이 기회가 오는 겁니다. 지금 이수화학이 워낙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러지, 장만 조금 받쳐준다면 이십일선 위로 그냥 올라가 버릴 수 있는 종목인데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파인엠텍, 모델솔루션, 이노룰스 이 세 가지 종목은 신주라고 그러죠. 신주. 그 신주인데 요거 상한가 치고 오늘 또 상한가 거의 근처까지 갔다가 좀 밀렸는데요. 이 험악한 장에서도 이렇게 올라가요. 이거 한번 신주를 잘 보라고 했는데 신주 중에서는 이제 판가름이 났죠. 이노룰스 한 가지만 보면 됩니다. 모델솔루션이나 파인엠텍은 어, 조금 제외하고 이노룰스 이 종목 하나만 앞으로 꾸준하게 보면 되는데 이렇게 거래가 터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가 안 나왔어요. 내일 또 한번 마이너스가 조금 심하게 나오면 삼 분봉이나 오 분봉을 놓고 꼭 매매해 볼 만한 종목들이 이노룰스 이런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수익이 나거든요. 이건 기술자들만 잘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이거 곧 주식, 곧 죽을 주식이 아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디지씨. 이디지씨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음봉이 두 개 났는데 거래가 쭉 줄은 음봉이 났어요. 그 다음을 노려봐라 해서 제가 이때도 얘기했던 겁니다. 이게 에, 그날 상당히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어요. 자, 이런 것을 한번 보자 이게요. 근데 오늘 지금 보니까 아침부터 에, 새로 들어온 사람들 그 세력한테 그냥 퍼 넘기더라고요. 어, 이 그 외국인이, 외국인들 매매 형태를 보니까. 그런데 이 세력이 팔기 바빴어요. 팔다가 좀 지쳐서 안 팔았는데 이게 다시 한번, 어, 이 정도 선에 오면은 이거 거래 없을 때 이 정도 선에 오면은 다시 한번 이게 움적거립니다. 이게 이제 이 사람이 꼭 다시 한번 들어 올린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오성첨단 소재, 이것은 에, 조금, 음, 좀 문제가 있어요. 아, 여기까지 이, 비로소 와야 한번 우리가, 아, 눈을 좀 돌려보지 지금 여기서 돌릴 때가 아닙니다. 음, 선이 꼬아졌기 때문에 이것도 여기 이 정도 선에서는 한번 돌려볼 만해요. 그리고 오늘 우리 대박님들 이 영상을 보는 대박님들에게 앞으로 그는 밥 좀 눈여겨볼 만한 종목을 이 대원화성을 제가 이해갑니다. 대원화성. 이 대원화성이 왜 그러냐면 앞에서 이렇게 수북하니 거래가 실렸어요. 이 모든 이평선 올라가려고 그러고. 근데 이번에 장이 안 좋아가지고 완전히 두드려 맞았어요. 근데 지금 거래가 없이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거래가. 여기서 거래가 수북하니 실려가지고 이렇게 떨어진 종목들은 눈여겨보라 이 말이에요. 앞에 거래가 없이 떨어진 종목들은, 이 거래가 없었을 때 쭉 떨어진 종목은 하염없이 떨어져 버려요. 근데 이렇게 거래가 앞에서 있어가지고 떨어진 종목들은 이 세력이 한번 세게 들어 올립니다. 예, 그걸 잊지 마시고, 어, 꼭 좀 내일 모레나 다음 주나 떨어지면은 눈여겨봐야 할 종목이 대원화성, 그 다음에 한국카본입니다. 한국카본은 너무나 여기서 지금 낙폭이 심하게 떨어졌어요. 어, 요거 한 만 원 언저리, 만 원, 만 원 정도, 만 원 정도에서 한번 꼭 매수해 볼 만한 종목, 한국카본입니다. 요거 아주 그, 어, 외국인들도 좋아하고요. 국내 기관도 좋아하고, 장만 안정되면 바로 한 만 삼, 사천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이십, 삼십 퍼센트는 거뜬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거, 어, 추락하고 있는 종목인데 한번 보시라고. 그 다음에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은 외국에다가 공장도 있고요. 정말 이, 이 회사가, 아, 굉장히 좋은데 지금 이렇게, 에, 급락을 하고 있어요. 뭐, 어, 자동차 부품 관련주인데요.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하는데 이 종목이 최저가로 떨어지잖아요. 이 최저가로 떨어진 종목은 아침에 축 떨어졌다가 양봉으로 쓰면 한번 매수할 만합니다. 지금 장이 안정되면 바로 급반등할 종목들이 이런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예. 내가 역배 상태에 이런 종목 안 하지만 너무나 과대낙폭으로서 재료가 있고 괜찮은 종목들이 성우하이텍, 한국카본, 대원화성. 그 다음에 이제 이 광림은, 광림도 지금 최저가로 빠지잖아요. 근데 이것은 어느 때 매수를 했느냐면 아마 천 원 정도, 천 원, 천, 아니, 천백 원이 깨지면 내일, 내일이나 다음 주에 천백 원이 깨지면 한번 매수해 볼 만해요. 이 천백 원이 깨지면 금방 수익이 이런 것들이 나거든요. 지금 뭐 거래 없이 쭉 빠지니까, 거래 없이 빠지니까 천백 원 정도 오면은 한번 매수해 놓고 기다리면 장만 안정되면 바로 한번 이십, 삼십 퍼센트 날 수 있는 종목은 이런 겁니다. 말하자면. 그 다음에 에코플라스틱. 요것도 여기서 지금 수, 가만히 많이 움적거렸죠. 이, 이 거래가 많이 들어왔어요. 거래가 많이 들어왔는데 거래가 없이 지금 쭉 떨어지는 종목들. 요거 에코플라스틱, 성우하이텍, 대원화성, 한국카본. 이 요걸 한번 노려보라 이 말이에요. 이런 종목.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미래나노텍입니다. 미래나노텍이 오늘 제가 그 매매 형태를 가만히 봤는데요. 이것은 지금, 음, 바로 매수하지 말고요. 예, 요게 한, 그러니까, 만 삼천 원 초반, 만 삼천 원 초반까지 한번 떨어지면 요거 한번 꼭, 꼭 노려볼 만합니다. 이십일선 밑으로 떨어졌다 하더라도 미래나노텍 굉장한 이 세력이 이 지금, 음, 홀딩하고 있더라고요. 오늘 뭐 제가 굉장히 이, 이, 이 매매, 이 매매 현황을 꼭 봤습니다. 이 미래나노텍을. 근데 정말로 한번 떨어지면 노려볼 만한 종목이 이 미래나노텍이더라고. 이 세력이 금방 음, 놓지는 않겠더라고. 내일 또 한번 유심히 보겠는데요. 제가 우에 있습니다만은 관심권으로 꼭 볼만한 종목이 미래나노텍입니다. 미래나노텍. 그 다음에 에코플라스틱, 광림, 성우하이텍, 카, 한국카본, 대원화성 이런 종목은 너무나 많이 떨어져 있고 앞에서 거래가 되었다가 거래가 없이 떨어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반등할 때 빨리 급반등해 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요 종목을 한번 다섯 가지 종목을 말씀드렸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그 유튜브 내에서의 이 사항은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 대박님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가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 매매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매매를 해요. 정말 까지기 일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렇게 그 살아있는 종목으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손절매 가격을 짧게 잡고 방망이를 짧게 잡고 이 매매를 한번 해보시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종목은 한번 내일 폭락하면 한번 그 가만히 매수해 놓으면 금방 장만 안정되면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팍팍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금만 참고 인내하면 이천 포인트는 지지하면서, 저번 제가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죠. 미국 다우지수가 이만 팔천 포인트 언저리 올 때 국내 증시가 이천 포인트 어, 부근에 와서 깨지지 않는 선에서 바닥을 형성하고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주식을 팔고 떠날 때가 아니라 돈을 가지고 들어올 때입니다. 돈을 가지고 들어와서 대기하고 있다가 언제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수하느냐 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원화성, 한국카본, 성우하이텍, 광림, 에코플라스틱 이런 종목을 서서히 매수해 놓고, 이런 종목은 이제 급반등할 때 한 이십, 삼십 퍼센트씩 수익이 나는 종목이고, 그 셀트리온이라든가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가 이런, 이런, 이런 종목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이니까 지수가 안정되면 거기서 어, 서서히 담아갈 종목, 이런 식으로 이원화 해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 해봐야 된다 이겁니다. 오늘 또, 어, 제가 몇 말씀 드렸는데 제 이야기를 한번 곱씹어 보시고, 정말로 요새는 어려운 장입니다. 어려운 장입니다만은 수익이 날 수 있는 함축된 종목들은 하루에도 몇 종목씩 나타나오니까 그런 종목을 관심 있게 보시면서, 어, 개별 종목으로 매매를 한번 해보시고, 저희 그 대박클럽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